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사물놀이의 가락과 리듬은 관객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합니다. 지난 주말 귀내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제이십이 회 아시안 문화축제의 한 무대인데요. 한국을 비롯한 중국과 베트남 등 아시안 열다섯 개국이 참여한 이번 문화축제에는 한국문화원의 무용단에서 준비한 화관무를 비롯해 다양한 공연 등이 펼쳐졌습니다. 화관무의 공연을 감상하는 관객들은 사진과 영상을 담느라 분주합니다. 이번 공연에 참여한 정언숙 씨는 공연 후에 소감을 밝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문화원 무용팀을 맡고 있는 정언숙입니다. 저희 한국문화원의 사물놀이팀과 기악팀과 무용팀이 있어요. 또 이번에 아시안 문화제에 저희들이 이렇게 참가할 수 있어서 한국문화원을 또 알릴 수 있고 한국의 우리 전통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리고 사물놀이팀이 아틀란타에 이렇게 활동하고 좋은 팀이 있다는 걸 굉장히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이날 공연에는 케이티엔 동포가요제에서 입상한 바 있는 신예랑양의 춤도 선보였는데요. 최연소 참가자의 화려한 춤 솜씨에 관객들은 감탄을 자아냈습니다.